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더운데요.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나는 게 본격적으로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건강관리들 잘 하셔야겠어요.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앞에 골목들을 보시면 그전엔 전부 일반 주택들이었지만 최근 들어서 하나둘씩 주택을 개량하여 근린 상가로 조금씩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일반 상가 가격들이 비싸다 보니까 주택을 매입해서 상가로 용도 변경하여 가치를 높이는 투자의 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하게 번화할 것을 기대해 보게 합니다. 금일 현장에 나와 있는 곳은 망우역 2번 출구 근처에 있는 역세권 미니 상가주택 임장을 나왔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노후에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이 나오는 매물을 갖고 싶어 하는 게 마음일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저렴한 가격대에 역세권이기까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거의 부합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거주도 하면서 임대 수익도 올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개인적으로 내 건물에 점포도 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매물 소재지 앞으로 망우역은 1분 거리, 철길 따라 우측으로 800m를 가시면 7호선인 상봉역도 가까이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엔터식스, 홈플러스, 이마트, CGV 등이 있고 학군으로는 신현초, 신현중, 신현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층수는 지상 1층은 근린생활시설이고 지상 2층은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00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30.25평, 건축 면적 99.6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30.12평, 건축 면적 54.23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6.4평입니다. 건폐율 59.9%, 용적률은 110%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4년 12월 30일입니다. 현재 1층 점포 약 8평, 보증금 1,070만원, 점포 한 칸은 현재 공실이고요. 임대로 진행한다면 같은 보증금 1,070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2층은 주인세대 방 3칸, 화장실 1개, 거실, 베란다 1개 구조이고 거주하셔도 좋고 임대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올 근생으로 용도 변경하셔서 개인 커피집이나 식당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 가격은 7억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